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, 네 절입니다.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. 모세가 온 이스라엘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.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. 아멘. 오늘은 언약의 피라는 주제로 어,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린 시절 저는 보기와 다르게 공부를 꽤 잘했습니다. 믿으시죠? 네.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에 제가 공부를 꽤 잘해서 학력 우수상을 종종 탔습니다. 믿으시죠? 네, 정말입니다. 근데 고학년이 되면서 점점 제가 친구들과 노는 것에 재미에 빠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성적이 떨어지고 공부를 많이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성적표를 보신 어머니께서 저에게 한마디 하셨습니다. 정현아, 너는 양갓집 아들이구나. 성적표에 수와 우는 찾아볼 수 없고 양과 가가 너무 많아서 어머니께서 저를 양갓집 아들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그 시절 저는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그 당시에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컴퓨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게 이제 대중화되기 시작했는데 이팔육, 삼팔육, 사팔육, 드디어 펜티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어머니한테 펜티엄을 좀 컴퓨터를 사달라고 그렇게 졸라댔었습니다. 그런데 저희 가정 형편이 좋지 않아서 어머니께서는 늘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그러나 철없던 저는 계속 부모님을 졸라댔고, 저의 생때에 못 이긴 부모님께서는 그래, 좋아, 컴퓨터 사줄게. 그 대신 올수를 받아오면 컴퓨터 사준다는 것이었습니다. 하, 저는 그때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정말 컴퓨터를 받고 싶었나 봐요. 오 학년 기말고사를 치른 뒤에 성적표에 올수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부모님께 딱 보여드렸는데 부모님께서 아직도 그 떨리는 눈빛을 제가 봤습니다. 아들이 대견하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이제 이 컴퓨터를 사줘야 되는 그 생각 때문에 괴로워하시며 그 흔들리시던 어머니 눈빛은 아직도 제가 제 머릿속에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. 제가 과연 컴퓨터를 받았을까요? 못 받았을까요? 안타깝게도 저는 컴퓨터를 받지 못했습니다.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아마 사주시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약속을 지키지, 지켜, 지키지 않은 저희 부모님에게 배신감으로 인하여 그때부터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. 아마 제가 그때부터 공부를 쭉 해왔으면 아마 서울대 갔을 텐데 저는요 그때 이후로 공부를 <laughs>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. 어, 우스갯소리이긴 한데 그 사람의 약속은 늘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약속을 지키겠다고 단언하지만 약속을 깨뜨리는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약속을 깨뜨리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종종 실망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사람은 믿고 기댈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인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다릅니다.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약속을 맺는 장면들이 어, 나오죠. 그 약속을 성경에서는 언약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약속보다 더 강력한 표현이 언약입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, 약속을 깨뜨리는 우리 사람과 다르게 당신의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. 어, 오늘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네, 오늘 이 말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는 이 장면으로 오늘 일 절이 시작됩니다. 오늘 이 호렙산에서 언약을 맺는 이것은 바로 호렙산은 시내산을 얘기합니다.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이제 모압이라는 땅 앞에 왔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두 번째 언약을 맺는 것이죠.
어, 이 두 번째 이 언약, 이 호, 어, 모압은요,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이전에, 그 가나안 땅 그 건너기, 어, 요단강 건너기 이전에 아주 넓은 평지였습니다. 그 모압 땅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, 어, 바로 일 세대가 다 죽고 이 세대, 그 이 세대들과 그 모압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. 어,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십 년 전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었는데 왜 또 사십 년이 지난 지금 모압 땅에서 언약을 맺는 것일까요? 어, 시내산 언약과 모압 언약은 내용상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 언약을 맺는 대상이 다른 것이죠. 시내산은 일 세대, 바로 모압 언약은 이 세대와 맺는 언약입니다. 그 사십 년이란 시간, 어, 우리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이야기하죠. 사십 년이 얼마나 많은 것들이 변했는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지금 이천이십사 년, 그러면 사십 년 전이면 천구백팔십사 년입니다. 자, 팔십 년도에는 핸드폰도 없었고 그 삐삐라는 것이 이제 막 출시될 때였습니다. 제가 어릴 때는요, 그 시, 어, 그 시대는 쓰레기도요 그냥 집 앞에 막 버렸어요. 종량제가 없었어요. 분리수거 그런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실내든 실외든 어디들 가든 항상 담배를 다 폈습니다. 심지어 제가 어릴 때는요, 버스에서도요 담배 피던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. 바로 그 시절이 사십 년 전입니다. 사십 년 전과 지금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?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요, 이 사십 년 동안 그 일 세대, 그 애굽 땅의 노예로 살다가 그 고생고생하던 그 사람들, 그 부모님들은 거의 다 죽고 이제 그 자녀들이 이 세대인 것이죠. 그 자녀들이 부모님한테 들었던 그 출애굽의 기적들, 홍해의 기적들, 그 많은 기적들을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귀로는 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세대들이 자라서 이제 가나안 땅에 정복을 하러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이 세대들과 새로운 언약을 갱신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이 세대도 경험했죠. 구름기둥, 불기둥, 만나, 메추라기, 이런 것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한 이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을 책망도 하십니다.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인데요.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. 사 절 시작.
아니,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지 않았을까요? 그러나 이것은 역설적 표현입니다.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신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. 바로 이 역설적 표현이 바로한테도 나오죠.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. 이것도 역설적인 표현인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기보다는 이 바로의 고집세고 강팍한 것을 아셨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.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도 그 기적을 경험하고 귀로 들었고 눈으로 확인했던 그 모든 기적들을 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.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한테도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언약을 또 맺고 계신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잃지 않는 것이야말로 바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장면이었던 것이었습니다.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내산 언약은 이스라엘 일 세대들과 맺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모압 언약은 이스라엘 이 세들과 맺은 언약이었습니다. 시간이 지나도 세대가 바뀌어도 하나님은 그 백성, 자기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그 자기의 백성과 맺은 언약을 반드시 실행하십니다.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언약도 잊어버리고 그 약속을 저버릴지라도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은 끝까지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다 바뀌지 않고 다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그 백성과 언약을 맺은 뿐만 아니라 이제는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과 언약을 맺죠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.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피 흘리심으로 죄악된 우리의 그 죄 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언약을 예수님께서 맺어주셨습니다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과 그 피, 그 보혈의 피로 언약을 맺은 존재입니다. 예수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살아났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한 것인가요? 우리가 희생한 것인가요? 아니요. 우리가 뭘 잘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한 거 없지만, 우리는 희생한 거 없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전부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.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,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수많은 방해와 조롱과 훼방에도 주님의 그 신실하신 뜻은 이루어 주셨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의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입니다. 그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합니다. 그 피가 우리를 구원으로 이르게 합니다. 그 피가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. 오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맺어주신 그 언약의 피를 의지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